다 함께 찬송가 254장, 254장 부르시면서 새벽 예배를 시작합니다. 254장입니다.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나오라 하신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서. 약하고 주에도 주께로 나가면 힘주시고 보내주라니 꼭 씻어주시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서. 나오라 하심이 온전한 믿음과 또 사랑과 평안만 하시려 함이라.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서. 큰 죄인 복받아 살 길을 얻었네. 한없이 넓고 큰 은혜 들어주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서. 그 피가 맘속에 큰 증거 됩니다. 내 기도 소리 들으사 다 허락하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사기 16장 2절에서 3절입니다. 사사기 16장 2절에서 3절입니다. 2절과 3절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가사 사람들에게 삼손이 왔다고 알려지매 그들이 곧 그를 에워싸고 밤새도록 성문에 매복하고 밤새도록 조용히 하며 이르기를 새벽이 되거든 그를 죽이리라 하였더라. 삼손이 밤중까지 누워 있다가 그 밤중에 일어나 성 문짝들과 두 문설주와 문빗장을 꿰어 가지고 그것을 모두 어깨에 메고 헤브론 앞산 꼭대기로 가니라. 아멘. 오늘 본문을 보면 블레셋 사람들이 삼손을 잡아 죽이려고 밤중에 숨어서 기다리다가 아무런 힘도 써보지 못한 채 오히려 자기들이 철저히 농락당하고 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악인들의 실상입니다. 즉 악인들은 그들이 전혀 짐작하지 못하는 때에 갑자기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피하지 못하고 망하게 되는 겁니다. 참으로 악인에 대한 심판은 한밤중에 도적과 같이 임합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보면 자기들의 운명이 어떠한 것인가를 내다보지 못하고 악을 행하며 또한 그 열매를 즐기기에 여념이 없는 악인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은 말하기를 자기들은 안전하고 결코 심판을 받는 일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성경을 보면 악인이 결코 심판을 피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그것을 견디지도 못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노아 시대 사람들 어떻게 되었습니까? 소돔과 고모라의 경우는 또 어땠습니까? 그것이 악인들이 걸어가야 할 정한 운명이고 마땅히 담당해야 할 자기들 행위의 몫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악한 사람들이 형통하는 것을 보거나 그들의 행동 인하여서 마음이 상하여 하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합니다. 악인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사라져버리되 우리가 자세히 찾으며 살필지라도 간데 없을 날이 반드시 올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러한 악에 물들지 않고 순전한 모습을 유지하도록 하여서 홀연히 임하사 그 행위에 따라 상벌을 확실하게 주실 주님으로부터 칭찬과 상급을 받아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3절을 보면 삼손이 누웠다가 그 밤중에 일어나 성 문짝들과 두 설주와 빗장을 떼어 그것을 모두 다 어깨에 메고 헤브론 앞산 꼭대기까지 갔다 했습니다. 이것은 삼손의 초인적인 힘을 보여주는 것이지만 그 이면에는 매우 깊은 상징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고대 시대에 있어서 성문이라고 하는 것은 그 성읍을 대표할 뿐만 아니라 그 성읍의 힘과 통치권을 상징하는 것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에서 삼손이 그것들을 자기 민족의 땅 헤브론 앞산 꼭대기까지 가져다 놓았다라고 하는 것은 장사 블레셋이 이스라엘, 특히 유다지파를 통해 이스라엘에 복속될 것을 상징한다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 블레셋은 유다지파 출신의 다윗 왕에 의해서 정복이 되어 이스라엘에 복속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와 유사한 사건이 영적인 세계에서도 일어났습니다. 그것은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마귀가 다스리던 이 세상을 정복하여 하나님 나라에 복속시키신 사건입니다. 사실 그리스도께서 오시기 이전의 세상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마귀가 임의로 주관하며 통치하는 그런 상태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 말미암아 마귀의 세력도 완전히 꺾이되 그분의 십자가에서 패배가 확정되기에 이르렀습니다. 결국 마귀에 속하였던 이 세상의 권세와 통치권을 다시 회복시켜서 하나님 나라에 온전히 귀속하도록 하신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세상 권세와 통치권마저도 그 나라에 복속케 하신 우리의 영원하신 왕 그리스도를 모신 하나님의 그러한 나라의 시민권자들이 되었으므로 천국의 소망을 굳게 부여잡고 항상 그 신분에 합당한 삶을 살기에 힘써야 합니다. 우리가 가져야 할 하늘 시민권자로서의 행위는 땅의 것을 추구하는 것에 있지 않습니다.
땅의 영광은 아무리 추구한들 하늘에 귀속되어 버리고 말 것이고, 이 땅의 것들은 결국에는 다 지나가 버리고 허무해질 뿐입니다. 따라서 이 땅에서 선한 일을 행하기에 최선을 다하며 하늘의 상급을 쌓아놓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시 3절을 보면 블레셋 사람들의 가사 성문이 삼손에 의하여서 순식간에 들어 뽑혀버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도 밤중에 그 삼손을 잡으려고 숨어 있었던 많은 무리들이 빤히 바라보고 있는 그 중에서 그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것은 성막과 성문을 최후의 방어수단으로 여기던 고대 세계에 있어서는 가히 충격적인 일이라 할 수 있습니다. 더욱이 가사는 그 중에서도 블레셋이 자랑하던 강성 중에 하나였기 때문에, 그 성들 중에서도 강한 성 중에 하나였기 때문에 이 일은 실로 그들의 간담을 서늘케 할 만한 그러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하나님이 작정만 하시면 아무리 튼튼해 보이는 성읍도 무너지는 것은 일승아니다라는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리고성이 그랬습니다. 소돔과 고모라 성이 그랬습니다. 이것이 바로 세상 악인들에게 주어지는 번영과 안녕의 한계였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악인들의 형통을 보고 부러움을 갖는다거나 마음이 상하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합니다. 그들은 바람에 날리는 겨와 같이 순식간에 사라져버리고 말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이 세상에서 고난을 당한다거나 어려움을 겪게 된다 할지라도 결국 영원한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악인들의 행위를 볼 때면 그것을 다만 행치 않아야 할 경계거리로 삼아야 합니다. 그리하여서 혹시라도 그들의 행위에 동참하여 죄를 짓는 일이 없도록 최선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저희들 악에 물들지 않고 순전한 모습을 유지하도록 하여서 호련히 임하여 그 행위에 따라 상벌을 주시는 주님으로부터 칭찬과 상급을 받아 누리게 하옵소서. 이 땅에 선한 일을 행하기에 최선을 다하여서 하늘의 상급을 쌓아놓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악인들의 형통을 보고 부러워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이 세상에서 때로는 고난을 당하거나 어려움을 당하더라도 결국 영원한 축복을 누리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그 악인들의 행위에 동참하는 죄를 짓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저희들이 날마다 날마다 고백을 합니다. 우리 하나님이 우선순위여야 된다. 우리 하나님이 가장 먼저이다라고 매일같이 고백을 하지만 실제로 우리가 그런 삶을 살고 있는지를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우리가 가장 귀하게 여기는 것, 시간과 돈을 아끼지 않는 것, 가장 많이 즐겨서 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저희들 하나님에 대해서 가장 많이 이야기하고 하나님을 가장 귀하게 여기고 하나님을 위하여 시간과 물질을 아끼지 않는 그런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어떤 이들은 가까운 이웃들에게 우리 하나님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을 꺼려하면서 어려워하면서 자기가 좋아하는 일에 대해서는 쉬지 않고 이야기하는 것을 보는 경우를 볼 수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에 대하여 이야기하는 것을 어려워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당당하게 주님이 부어주시는 은혜를 마음껏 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어떤 영혼들은 하나님과의 시간을 보내기 위하여 일찍 일어나는 것은 힘들다, 불가능하다 하지만 자기가 좋아하는 어떤 것을 위해서는 잠도 줄이면서까지 하는 것을 볼 때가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우리 하나님을 위하여서 또 우리가 때로는 헌신하며 때로는 우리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기를 결단하기 위하여 우리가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것도 절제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가장 즐겨하고 가장 많이 생각하고 가장 기쁘게 이야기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우리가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보물이 하나님인가, 내 삶에 물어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보물이 이 세상에 어떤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저희 가정들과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 가정들이 믿음의 가정으로서 더욱더 성장하고 더욱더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결단하는 성숙한 가정들 되기를 원합니다. 세상과 타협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서 오늘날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뜻과 계획대로 움직여 나가고 실천하고 그 삶을 살아내는 우리 가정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정들에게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하나하나를 살펴주셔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모든 제목들이 하늘에 상달되어 응답되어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환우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영적으로 육적으로 연약한 가운데 있는 영혼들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연약함이 강건함으로 아버지 하나님 그들의 아버지 하나님 그 부족한 부분이 아버지 하나님 채워지는 가운데에, 치유되는 가운데에, 변화되는 가운데에, 완벽히 치유되는 가운데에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역사하심을 나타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이 교회를 통하여서 오직 하나님이 올바르게 전하여지고 이 교회를 바라보는 영혼들마다 하나님을 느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특별히 이 교회를 드나드는 영혼들마다 하나님이 부으시는 은혜를 마음껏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성도들 함께하여 주셔서 지금보다도 더욱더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더욱더 하나님을 위하여 쓰임을 받고 하나님을 위하여 더욱더 부족함이 없는 예배를 올려드리는 귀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아버지 수많은 영혼들에게 전할 수 있는 귀한 전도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이를 통하여 이 교회가 아버지 하나님 더욱더 회복을 넘어서 부흥의 시대를 맞이하는 길이 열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교회가 기도하는 모든 기도 제목들에 응답하여 주시고 이 제단에 속한 모든 영혼들이 하나님 부으시는 은혜와 축복으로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선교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의 복음을 들고 땅끝까지 나아가서 아버지 하나님 여러 가지 힘든 상황 가운데에서도 귀한 복음을 전하기 위해 애쓰고 있는 우리 선교사님과 가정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들의 안전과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곳에 복음이 심겨져서 아버지 하나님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특별히 믿음의 동역자들, 기도의 동역자들, 아버지 하나님 후원의 동역자들이 끊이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도 아버지 하나님께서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더 많은 선교지와 선교사님을 위하여 기도하고 아버지 하나님 후원하고 협력할 수 있는 능력 있는 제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들고 나온 교우들이 있습니다. 부르짖으며 기도할 때에 모두가 응답받고 돌아가는 역사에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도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승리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